자, 어느 고등학교의 올해 신입생 남녀 인원은 같다고요 하고 이 신입생들 중에서 안경을 쓴 남학생은 전체 신입생의 6분의 1이고요. 안경을 쓰지 않은 여학생은 전체 신입생의 5분의 1이랍니다. 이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이었을 때 그 학생이 남학생의 확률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1번 신입생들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았을 때 그 학생이 안경을 쓴 학생을 A, 남학생의 사건을 B라고 하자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것을 기호로 나타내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조건을 깔았다라는 거잖아요. 안경을 쓴 걸로. 근데 안경 쓴 게 A죠. 그리고 그 학생, 여기서 그 학생이라는 것은 안경을 쓴 학생이죠. 안경을 쓴 학생이 남학생의 확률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조건을 안경으로 깔았고요. 그때 알고자 하는 사건은 남학생의 사건이 되니까 이렇게 나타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2번 신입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을 때 그 학생이 안경을 쓴 여학생일 확률을 구해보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지금 신입생 전체 중에서 뽑는 거기 때문에 조건부 확률로 보시면 안 되겠고요. 안경을 쓴 여학생이니까 안경이 뭐였지? 안경이 A죠. 그리고 여학생. 여학생은 남학생이 아닌 거죠. 그래서 B의 여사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경을 쓰면서 동시에 여학생일 확률을 구한다는 거는 요거 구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안경을 쓴 남학생은 P 안경 남학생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얘가 6분의 1인 거고, 안경을 쓰지 않으면서 여학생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안경 안 썼고 남학생 아니니까 얘가 5분의 1입니다. 그럼 얘를 가지고 드모르간의 법칙 쓰시면 A 합 B의 전체 여사건 되겠고요. 요게 5분의 1이니까 P A 합 B는 5분의 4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구해야 되겠다라는 건데 어디서 땡겨오지? 일단 남녀 인원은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PA 아니지. A가 안경이잖아. 난 남학생. PB. PB의 확률은 전체 중에서 남학생일 확률인데 남녀와 같다라고 하니까 이 2분의 1이죠. 그럼 PB의 여사건, 요건 여자일 확률이죠. 요것도 2분의 1이 될 거예요. 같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은 얘는 교여니까 교여는 차로 바꿔주시면은 요렇게 바꿀 수 있고요. 얘는 PA에서 PA 교 B를 뺀 것과 같다가 되겠습니다. 근데 PA를 모르는데? PA를 구해야 되겠네? 그럼 우리가 지금 알아낸 힌트들이 얘 알아냈고 얘 알아냈고 얘 알아냈으니까 PA를 구할 수 있겠네. 그래서 P, A 합 B, 예, 확률의 덧셈 정리 쓰겠다는 거예요. 더하기 PB 마이너스 P, A 교 B. 자, 얘는 5분의 4고요. 얘는 모르죠. 우리가 지금 구해야 돼요. PB는 2분의 1이고요. A교 B는 6분의 1입니다. 그러면 PA 빼고 다 넘겨. 그래서 PA는 5분의 4에서 2분의 1을 빼고 6분의 1을 더하시면 됩니다. 통분은 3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6, 4, 24 마이너스 15 더하기 5가 되겠고요. 그러면 30분의 14, 그러니까 15분의 7이 사건 A의 확률이 됩니다. 여기서 교집합의 확률 6분의 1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통분이 이번에는 30으로, 그래서 30분의 14에서 30분의 5를 빼시면 30분의 9가 되겠고요. 약분하시면 10분의 3이 안경을 쓴 여학생일 확률이 되겠습니다. 자, 신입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명이 안경을 쓴 학생의 확률을 구하여라. 안경이 A였잖아요. 그러니까 PA를 구하여라가 되겠네요. 근데 아까 PA는 구했었는데 PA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PA는 15분의 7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문제가 마무리 되긴 했어요. 그쵸? 근데 이 문제를 다음과 같이 식을 세워서 풀기보다는 표를 그려가면서 문제를 한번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 자, 보통 이런 문제는 이분법적 문제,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나오는 문제는 표를 많이 그리죠.
이렇게 남녀, 안경, 안경 안 쓴 거. 근데 전체 인원을 몰라요. 이럴 경우에는 뭐 문자로 가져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분모들 보시면서 적당껏 잡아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5랑 6을 다 날릴 수 있는 게 30인데 30은 조금 적고 한 300명을 전체 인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남학생과 여학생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150명, 150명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안경을 쓴 남학생 여기죠. 전체 300명 중에 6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50명 되겠습니다. 안경을 쓰지 않은 여학생은 여기입니다. 전체 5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60명입니다. 근데 이렇게 더한 게 이제 150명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100명이 되고 여기는 90명이 되겠죠. 그럼 안경 쓴 친구는 140명 되고 안경 안 쓴 친구는 160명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괄호 2번 신입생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뽑았을 때 그 학생이 안경을 쓴 여학생이 90명이죠. 몇 명 중에서? 신입생 중에서 300명 중에서 90명. 그러면은 10분의 3. 자, 아까 우리 풀었던 거랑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풀이가 엄청 짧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신입생 중에서, 그러니까 300명 중에서 안경 쓴 140명이죠. 쓴 학생의 확률은 15분의 7이 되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문제, 이분법적 문제, 주제 두 개 잡고 남녀 안경 썼다 안 썼다, 요런 문제는 표를 그려가면서 문제를 푸시면 좋고요. 전체 인원을 잡아서 문제를 풀면 좋은데 만약에 문제에서 전체 인원이 안 주어졌을 경우에는 내가 적당껏 잡는데 분모, 분수가 있을 경우에는 분모들을 좀 보면서 분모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를 정하시되 너무 작게 잡으시면은 소수점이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100단위, 1000단위 정도로 잡아주시면은 계산을 좀 수월하게 끌고 가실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